이야, 하늘 예술입니다, 예술. 끝장이지 않습니까, 이거? 아, 이거 안 들어가가지고 시, 시급했네요. 지금 이거 앞쪽에 거를 이렇게 돌려가면서 딱 요 모양대로 맞춰서 꼽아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이거 안 들어가거든요. 아, 진짜 이상하더라, 이씨. 이 뭘 돌리면 움직이는 것 같은데.
이 접습니다. 이쪽을. 이 선이 꺼져 있거든요. 살짝 접어 가지고 그 다음에 이 끝부분도 접어야 됩니다. 이 재질이 생각보다 튼튼하거든요. 그렇게 뭐 비닐스럽진 않습니다. 튼튼하게 돼 있어서 뭐 그렇게 만지는데 부담스럽진 않네요. 아, 좀 날씨가 너무 더워 가지고 작업을 뭐 하는 둥 마는 둥 뭐 에어컨을 틀어놓고 있긴 있는데, 이 사람이 뭐랍니까, 이거 기가 빠진다고 해야 되나? 힘이 없네요, 힘이. 그러면 이제 안쪽에서 딱 꼽는 거죠. 이게 지금 분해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, 어? 이게 이쪽인가? 이게 안쪽, 양쪽이 길이가 좀 다른 것 같은데, 이거 너무 깎고 보면 뺄 때 시급할 것 같아 갖고 그냥 살짝만 꼽아놨거든요. 이쪽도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하시면 되네요. 어, 이거 Remove the sticker slowly and carefully from here. 여기서부터 천천히 조심스럽게 떼라. 지금 이 이렇게 돼 있죠. 지금 파인 부분. 그 여기만 잡고 훅 뜯어버리면 여기 파인 부분 있죠. 여기 여기가 잘못하면 찢어지거든요. 찢어진다기보다는 늘어나 가지고 잘못 뗄 수가 있으니까 살살 여기까지 떼고 요 세 개 이 부분을 전체적으로 잡고 떼야 됩니다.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? 그냥 여기만 잡고 이렇게 떼버리면 여기가 딱 땡기겠죠. 여기에 그 우럭부거든요. 그래서 떼실 때 이거 천천히 요 전체를 다 잡고 이렇게 천천히 떼셔야 됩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느낌 오죠? 잠깐만요. 이게 모양이 이게 맞습니까? 이쪽이 좀 티 나오는데, 근데 이게 이쪽으로 가면 더 안 맞다 아닙니까? 그죠? 맞는 것 같은데, 다른 사람 조립한 걸 보고 왔는데 지금 이렇게 조립한 사람도 있고 반대로 조립한 사람도 있고 그렇네요. 뭐가 맞는 겁니까 이거? 이게 이쪽으로 오면 이 짧은 게 안쪽으로 들어가겠죠. 반대로 한번 꼽아볼까요? 근데 이제 매뉴얼을 봐갖고는 정확히 잘 구분이 안 됩니다. 지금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죠. 이런 느낌이 됩니다. 반대로 하면. 뭐가 맞는 거예요 이거? 이게 맞는 것 같네요. 일자로 딱 되죠. 안으로 살짝 밀어 넣으면, 그죠? 이렇게. 이게 그냥 자기 뭐 꼴리는 대로. 근데 이렇게 하면 이게 일자로 딱 되네요.
자, 이렇게 해서 가조립이 끝이 났습니다. 야, 요새 날씨가 지금 너무 덥거든요. 에어컨을 틀어놓고 있는데도 야, 작업을 이렇게 할 기력이 없습니다. 기력이. 이게 저 동남아 쪽 습하고 덥고 하는 날씨를 가진 국가들이 이 발전을 좀 못하는 그런 이유를 알겠습니다. 이게 날씨가 이러니까 사람이 의욕이 안 생깁니다. 의욕이. 사람이 뭐라 해야 됩니까? 기가 빠지면서 좀 나른해진다 해야 되나? 하여튼 그렇습니다, 느낌이. 그래서 이때까지 제가 작업한 게 이 가조가 답니다, 지금. <laughs> 한마디로 그냥 놀았다는 거죠. 게임이나 살랑살랑 하면서 지금 놀은 겁니다. 진짜 뭐 가조 완성은 시켰는데 이쁘죠? 이쁘네요. 근데 크기가 좀 살짝 아쉽다. 좀 더 컸으면 좋겠는데. 좀 반다이에서 나는 좀 큼직큼직하게 막 이렇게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, 다 아기자기한 것들이 대부분이라 갖고 제 취향은 좀 아니긴 아닙니다. 이 정도 딱 되면 좋겠는데, 이걸 도색을 뭘 어찌 해야 또 이게 잘했다고 온 동네 소문이 다 나겠습니까? 이거 뭐 그냥 크롬으로 한번 올려볼까요? 번득하게 크롬으로 해도 이쁘겠는데 나머지는 오버코팅 해가지고. 근데 지금 그렇게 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. 이거 보니까 딱 그게 떠오르죠, 그죠? 사실 이런 방패 같은 것도 야, 신경을 상당히 많이 써가지고 멋지게 잘 했네요. 이렇게 딱 하면 싹, 싹 들어가거든요. 딱 하고 잠깁니다. 잠궈야 됩니다. 끝까지. 이 부분 펼 때는 살짝 밀어 가지고 이걸 좀 펴면서 끝에서 또 딸깍 하거든요. 끝까지 딱 밀어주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딱 펴지죠. 하, 간지 보소. 이제 추가적으로 이게 팽 기능까지, 팽이 기능도 있습니다. 이게 애들한테 주면 뭐 최고의 아빠가 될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고 제가 이제 영상으로 추가적으로 조금 말씀드릴 게, 제가 일 년에 두 번 대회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. 그 진짜 유월 달에 했으니까 이제 십이월 달에 할 거죠. 그 대회에 대해서 미리 말씀을 조금 드리겠습니다. 그 참가하실 분들은 미리 좀 준비를 하셔가지고 차근차근 지금부터 뭐 준비를 해 두시면 되겠죠. 그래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사진입니다. 사진. 이 대회 참가가 실물을 보고 일, 다른 뭐 이렇게 대표적인 대회들처럼 자기가 만든 거를 전시를 해가지고 우리가 뭐 보는 게 아니고 어차피 사진으로밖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사진의 비율이 상당히 큽니다. 제가 하는 이런 대회 같은 경우는. 근데 어쩔 수가 없죠. 제가 뭐 작품을 받아가지고 어디 전시하거나 할 수가 없다 아닙니까? 그죠? 그래서 실제 보는 거하고 사진하고 이 작품이 다를 수도 당연히 있습니다. 그건 어쩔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사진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거든요. 그래서 사진 찍는 방법, 그 다음에 사진 편집하는 방법, 그것도 조금씩 공부를 해 두셔 가지고 최대한 사진이 잘 나오게 올리시면 됩니다. 물론 기본은 잘 만드는 게 중요한데 어차피 보여지는 게 사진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사진을 최대한 잘 찍을 수 있도록 조금 공부를 해보시고, 별거 없습니다. 그리고 사진 편집 프로그램은 공짜 프로그램들이 많거든요. 포토샵, 굳이 포토샵 그거 안 써도 쉬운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쓰는 것도 포토스케이프, 그냥 그걸 쓰거든요. 공짜입니다. 다운받아서 아주 간단하게 자르고 크기 줄이고 뭐 기본적인 효과들 어지간한 건 다 있거든요, 그 안에. 그래서 그거 받으셔가지고 한 삼십 분, 이십 분만 공부해 보시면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. 상당히 쉽기 때문에. 그걸로 이렇게 크기 조절이라든지 이런 거, 자르기 이런 거 다 되니까, 붙여넣기 같은 경우 그걸로 공부를 좀 해보시고, 그 다음 제가 부탁드릴 거는 지금 십이월 달에 또 참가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미리 이제 준비를 좀 하셔야 되는데, 사진을 가로 사진으로 좀 찍어 두셔야 됩니다. 가로 사진, 옆으로 긴 사진. 그러니까 그 작업기라든지 완성 사진을 중간중간 사진들 있죠. 세로로 찍지 말고 우리 휴대폰으로 찍으면 이렇게 세워서 찍으면 세로 사진이죠, 전부 다. 그 왜 그러냐면 제가 나중에 혹시라도 입상을 하든지 하게 되면 유튜브로 슬라이드 사진을 제가 만들어서 투표를 하죠. 그때 유튜브 화면이 다 가로입니다. 가로. 그러니까 유튜브 화면에 꽉 차게 이쁘게 나오려면 가로 사진을 많이 찍어 두셔야 됩니다. 그리고 그 완성작 제출하실 때도 가로 사진으로 제출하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. 화질도 잘 나오고 깨 안 깨지고 원하는 부분을 정확하게 다 담을 수 있거든요. 근데 세로로 이렇게 사진을 찍으셔가지고 저한테 그 해주시면 그거를 제가 이제 또 잘라야 됩니다. 가로에 좀 맞게, 화면 비율에 맞게. 그러면 확대를 시키다든지 하면 그 화질도 깨질 수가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가로 사진으로 미리 많이 좀 찍어 주시면 좋습니다. 십육 대 구 비율로. 유튜브가 십육 대 구 비율이거든요. 가로 세로. 그래서 그렇게 작업 사진이라든지 완성 사진이라든지 이거를 나중에 십이월 달에 하실 분들은 지금부터 준비를 하신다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그런 사진들로 찍어 주시면 좋습니다. 완성작도 마찬가지입니다. 근데 이게 완성작을 찍을 때 가로 사진으로 찍으면 여백이 너무 많이 남죠. 이게 그 건담 자체가 세로기 때문에 모양이, 그죠? 그래도 가로 사진으로 꽉 채워서 찍어주시면 좋습니다. 이쪽엔 여분이 좀 남겠죠. 남아도 그게 그 유튜브에 나중에 올리면 훨씬 잘 나오거든요. 깔끔하게 화질도 안 깨집니다. 제가 확대를 시키거나 자를 필요가 없기 때문에 화질도 손해를 안 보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 십이월 달부터는 조금 더 뭐 이렇게 변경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, 뭐 조금 더 까다로워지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 부분들은 공지 참고하셔가지고 아직 뭐 많이 남았으니까, 그죠? 다음 혹시 추-, 그 참가하실 분들은 제가 미-, 말씀드린 대로 준비를 해주시면 훨씬 유리하게 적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제 도색 작업에 들어가면 될 것 같네요. 감사합니다.